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노코리아 영업팀장 임동진입니다. 저희 오늘 마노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섯 가지 특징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저희 마노는 이탈리아어로 어, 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섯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 under counter 보일러 시스템과 바리스타의 추출 퍼포먼스 및 동선을 최적화한 디자인으로 고객과 바리스타의 소통을 극대화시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커피 음료, 싱글 라떼, 블렌딩 및 티 추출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저장된 레시피로 사람의 손보다 더 정확하고 정밀한 맛을 구현을 합니다. 마노의 추출 기술이 어, 인건비, 인건비 및 전문성을 동시에 해결합니다. 자, 그리고 태블릿으로 제어가 가능한데 어, 주요 레시피를 퀵 레시피로 지정해서 어, 초보 바리스타도 초보자도 one click으로 제어할 수 있는 무선 자동 제어 방식입니다. 자, 마노의 폭넓은 추출 스펙트럼을 활용해서 나만의 레시피를 만들어 보실 수도 있고 동일한 원두라도 다양한 맛과 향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모든 원두, 티 사용이 가능하고 다양한 브랜드의 dripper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dripper의, dripper 도구에 추출 제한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시연은 우리 억셉트 커피 김강, 김광태 대표님 시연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억셉트 커피의 김광태 대표입니다. 저희는 오늘 커피 엑스포에 주식회사 마노코리아와 같이 협업을 하여 우리 마노 장비와 우리 에스프레소 블렌딩 억셉트 커피를 같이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고요. 오늘 저는 유저로서 우리 마노 브루잉 장비가 얼마만큼 똑똑하고 퍼포먼스가 대단한 장비인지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노 설명 한번 자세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선 스마트 브루잉 장비인 마노는 외부에서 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컴팩트하면서 디자인이 굉장히 미려합니다. 하지만은 퍼포먼스가 굉장히 좋은 녀석으로서 언더 카운터 방식의 브루잉 장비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제가 바로 한번 추출하는 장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스마트 브루잉 장비 우리 마노의 추출을 보시기 전에 마노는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 태블릿으로 제어를 하게 됩니다. 레시피도 삼백 개 이상 저장이 가능하고요. 또 모든 제어를 태블릿이 하기 때문에 뭐 아주 세밀한 세팅까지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추출이 완료가 되고 나면 어떤 식으로 세밀하게 세팅이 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먼저 추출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레시피를 불러와서 첫 번째 추출 버튼을 누르면 헤드에서 잡혀지는 레이저 포인터가 있는데요. 이 레이저 포인트로 내가 원하는 중심점, 정확한 중심점만 잡아주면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다 우리 마노가 이제 추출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제 추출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추출 시작. 자, 조명과 함께 일반적인 장비들은 헤드가 움직이는 방식의 추출을 가져가는데요. 우리 마노는 보시면 어 약간 이게 도자기, 뭐 물레 돌듯이 하단부가 돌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헤드가 수평으로 움직임으로써 굉장히 정교하게 브루잉을 하게 됩니다. 물줄기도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사람의 손을 능가하는 네, 그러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요. 어, 진짜 물의 줄기를 우리 어느 정도까지 가능하냐면 영상에 이따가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어, 올드 스쿨이죠. 점드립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점드립까지도 가능한 굉장히 똑똑한 녀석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차 추출 중인데요. 얇고 가늘게 천천히 나선을 돌면서 커피를 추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위에 헤드가 움직이면서 추출을 하고 싶은 방향을 어, 나가, 나타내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다 조절이 가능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나선으로 나가는 정도는 밑에 회전 속도, 그 다음 헤드가 움직이는 가로 폭에 따라서 파이가 설정이 되는데요. 내가 빨리 나가고 싶으면 빨리 나갈 수도 있고요. 내가 늦게 나가고 싶으면 늦게 나갈 수 있어요.
어.
즉, 내가 브루잉을 하고 있는 나선의 속도와 폭을 실시간으로 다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적으로는 온도 제어나 이런 부분에서는 사람보다 더 괜찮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무조건 사람보다 낫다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현재 구십삼, 저 지금 내리는 물의 온도 구십삼 도를 세팅해 놨고요. 구십삼 도 피아이디 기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도에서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브루잉을 하게 됩니다. 네.
아, 왜 우리가 손으로 드립할 때는 보통 구, 처음에는 구십이 도 세팅했다가 추출을 하는 동안 계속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아, 그런 것까지 보정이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처음부터 따뜻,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지막 브루잉이 끝났을 때 품온 또한 좋기 때문에 고객들이 전달받았을 때 아메리카노와 근처, 아메리카노의 품온과 가장 근접한 그런 품온으로 브루잉을 즐길 수도 있는 굉장한 요-, 장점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음, 네, 첫 번째, 어, 뜸들이까지 포함해서 삼 분에서 삼 분 반 정도, 가장 많이 대중적으로 알고 있는 정도의 범주를 해놨습니다.
추출 시간은 보통 어느 정도 걸리나요? 아, 그것도 세팅이 가능한 거죠?
그렇습니다. 전부 다 세팅 가능합니다.
네.
네. 지금 삼 차 추출 넘어가면서부터 보시면 지금 마지막 추출인데 물줄기가 굉장히 두꺼워졌어요. 그 말은 아까 초반 추출은 얇고 가늘게 뚫어내듯이 제가 브루잉 세팅을 하였고요.
어, 네네네.
삼 차부터는 강하게 turbulence 일으킵니다.
내려오는 물줄기까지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초반 추출은 우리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핸드 드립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네네.
뒤에 추출은 요즘 말로 또 pour-over. 그렇습니다.
부어버식으로.
신구의 조합으로 세팅을 했어요. 추출이 완료되면 불이 꺼지고요.
어,
저희는 이렇게 dripper를 분리만 하면은 아주 맛있는 커피가 따뜻하게 만들어졌고요. 요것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음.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 이번에 어떤 거 보여주실 건가요?
네, 지금 우리 마노가 추출된 브루잉을 보셨는데요. 커피 브루잉을 보셨는데요. 사실 마노는 커피만 추출하는 장비가 아닙니다.
아, 그럼 어떤 걸 또 하나요?
네, 이번에 제가 추출할 거는 이제 티를 한번, 차를 한번 우려볼 건데요. 차를 뽑아내기도 굉장히 발군이에요. 자, 요것 또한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한번 바로 추출 시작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레이저 포인터에 맞게끔 중심을 잡아주고 티를 한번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내린 거지? 음. 음. 자, 지금 보시면요, 아주 정교하게 점드립으로 블룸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 얼그레이를 지금 추출을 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뜨거운 물을 강하게 한번 부어내서 침출 방식으로 하는 방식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percolating을 하는, 어, 방식으로도 티를 우려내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구현할 수 있어요. 즉, 이 또한 바이패스 형식을 가져갈 수도 있고 물을 강하게 부어냄으로써 일반적인 pour-over 형식의 티 추출도 가능한 아주 똑똑한 녀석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 드립을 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커피로 응용을 해도 괜찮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점드립을 할 경우에는 티디에스가 몇 가지 나오냐면 칠 퍼센트대까지 티디에스가 나오는 브루잉이 가능합니다.
아, 칠 퍼센트면은 거의 극으로 다 뽑아낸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물론 원두량이 에스프레소보다는 조금 더 많아져야 될 부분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루잉 장비가 티디에스를 육십 퍼센트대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커피를 잘 뽑을 경우에는 거기에서 저희가 우유나 다른 베리에이션 메뉴를 해서 오레로도 만들 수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접목을 할 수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티까지도 가능한 부분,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네. 네. 지금 저는 마노 세팅 모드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일 차부터 육 차까지 세팅이 가능하며 첫 번째 추출 단계, 즉 물의 얇기 투입 정도를 십 단계로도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노즐이 움직이는, 즉 나선을 돌리는 정도의 범위 또한 속도를 오 단계 이상 조절이 가능하고요.
아.
그 다음 내가 어떠한 dripper를 사용할지에 따라서 가운데를 기점으로 바깥쪽까지 나가는 파이의 정도, 폭을 조절하는 것 또한 오십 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하며, 마지막으로 회전의 속도까지도 잡아서 내가 나선의 범위, 나선의 물의 정도, 나선의 속도까지 마지막으로 제어함으로써 굉장히 정교하게 브루잉을 세팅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부-, 내가 원하는 추출 단계의 물줄기가 얼-, 몇 초만큼만 내려오게 되면 자동적으로 유량은 자동 계산이 돼서 마지막 합산량이 되어 우리가 원하는 레시피를 좀 더 객관화시켜서 세팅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눈으로 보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설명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끝으로 마노에 대해서 장점 한 가지만 딱 말씀해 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주식회사 마노코리아의 스마트 브루잉 머신인 우리 마노는요, 우선은 재구현성이 굉장히 좋은 장비로서 누구나 손쉽게 hand drip, brewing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많은 인원들이 다양히 매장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도 일관된 커피를 뽑으면서, 어, 인건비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한 명 이상의 몫을 하는 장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균일성, 두 번째 인건비 절감, 그리고 세 번째 미려한 디자인으로서 매장에 매장을 돋보이게 할 수도 있는 아주 똑똑하고 멋있는 녀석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억셉트 커피 김광태였고요. 우리 주식회사 마노코리아와 함께한 우리 억셉트 커피 박람회 오늘 마지막 일정이긴, 일정인데요. 앞으로도 우리 스마트 브루잉 머신 마노, 그리고 억셉트 커피의 스페셜티 커피 많은 관심 그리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억셉트 커피 김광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